여러분, 유튜브 보면 AI로 월 천만 원 번다, 자동화 수익 만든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리죠? 솔직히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 드세요? 가슴 한구석이 좀 답답하지 않으신가요? 나도 해보고는 싶은데 당장 코딩은커녕 chatgpt 가입도 겨우 했고 막상 뭘 팔아보려고 해도 어떤 물건이 잘 팔리는지 감도 안 잡히고 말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코딩만 하던 그냥 평범한 개발자였어요. 마케팅, 세일즈 그런 거 하나도 몰랐어요. 그랬던 제가 쇼핑몰 알람문을 운영하면서 연매출 수억 원을 찍을 수 있었던 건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팔릴 수밖에 없는 데이터를 보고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 엑셀이나 복잡한 프로그램 다 필요 없이 그냥 마우스로 화면 캡처만 할 줄 알면 돈 되는 물건을 찾아내고 심지어 고퀄리티 홍보 영상까지 만들 수 있다면 어떠세요?
무거운 겨울 텀블러 안전하게 들고 다니는 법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 딱 십 분만 투자해보세요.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대용량 보온 텀블러는 정말 필수잖아요.
여러분의 통장 앞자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할 건 딱 세 가지 단계입니다. 복잡한 이론 다 빼고 엑기스만 담았어요. 첫 번째, 데이터로 확신 갖기. 네이버와 쿠팡에서 팔리는 놈 색출하는 거예요. 두 번째, AI로 정답 찾기. chatgpt와 제미나이에게 무얼 팔지 결정을 맡기는 거죠. 세 번째, 멀티미디어로 판매 터트리기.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나노바나나 프로와 NotebookLM으로 고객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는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실제로 시장을 어떻게 털어서 상품을 찾고 어떻게 마케팅까지 끝내는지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은 그냥 눈 크게 뜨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데이터로 확신 갖기. 자, 제 컴퓨터 화면 보이시죠? 먼저 네이버 데이터랩이라는 사이트예요. 무료니까 겁먹지 마세요. 여기서 생활건강 카테고리를 볼게요. 주간 월간으로 보니까 어라? 텀블러가 가장 인기 있네요. 그럼 텀블러를 클릭해보세요. 검색어 통계에서 기간별 클릭량 추이도 확인해보세요. 자, 일 년치 데이터로도 볼게요. 지금은 경기가 안 좋아서 모든 상품들이 전체적으로 검색량이 많이 줄긴 했지만 텀블러가 가장 인기 있는 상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 정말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서 셀러 라이프를 설치하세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서 설치됨으로 나오네요. 그 다음에 네이버에 텀블러를 검색하고 쇼핑으로 들어가 보세요. 어때요? 셀러 라이프가 뜨면서 상품 수, 평균 가격, 육 개월 매출액이 딱 뜨죠? 검색량, 검색 강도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와, 검색량 보세요. 월 십이만 건이 넘어요. 이건 대기업판 아니야? 하고 겁먹으실 텐데 여기서 포기하시면 하수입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기술이에요. 이 화면들을 그냥 스크롤 캡처하세요. 숫자 하나하나 엑셀에 옮겨서 적지 마시고 그냥 캡처하시면 끝입니다. 쿠팡에도 들어가세요. 쿠팡에서도 동일하게 텀블러를 검색하고 스크롤 캡처하세요.
두 번째, AI로 정답 찾기. 이제 아까 찍은 사진들을 chatgpt나 제미나이한테 툭 던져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준비한 만능 분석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거예요. 이건 설명란에 제가 적어둘게요. 에이아이에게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야, 에이아이야, 이 시장 분석해서 내가 초보 셀러로서 끼어들 틈새가 어딘지, 어떤 디자인과 기능으로 물건을 떼와야 하는지 딱 정해줘. 그럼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진짜 소름 돋습니다. 데이터 기반으로 시장을 진단해주고 공략 가능한 세부 키워드를 알려줬어요. 사입 추천 아이템과 적정 판매가까지 제안해주네요. 보셨나요? 뭉뚱그려서 텀블러 파세요가 아니라 어떤 스펙의 물건을 얼마에 가져와야 하는지 딱 짚어줍니다. 이게 바로 데이터 기반 사입이죠. 세 번째, 에이아이에게 판매시키기. 자, 여러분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어요. 물건은 에이아이가 골라줘서 사입했다고 칠게요. 그럼 이제 뭐가 남았죠? 맞습니다. 팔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부터 덜컥 겁이 나실 거예요. 나 글재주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지? 집에 조명도 없고 배경도 지저분한데 사진을 또 어떻게 찍어? 요즘 릴스니 쇼츠니 해야 한다는데 영상 편집은 또 언제 배워? 걱정 마세요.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똥손도 금손으로 만들어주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에스엔에스 마케팅 사 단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눈 크게 뜨세요. 일 단계 블로그 글쓰기 경쟁사의 리뷰를 훔쳐라. 첫 번째는 블로그 글쓰기입니다. 그냥 좋다고 쓰면 되는 거 아니야? 하실 텐데 아니에요. 우리는 데이터로 씁니다. 네이버나 쿠팡에서 잘 팔리는 경쟁사 제품 리뷰란을 펴세요. 그리고 거기서 별점 일 점짜리 욕하는 리뷰랑 별점 오 점짜리 칭찬하는 리뷰를 긁어오세요. 화면 스크롤 캡처 아시죠? 그걸로 쭉 긁어서 에이아이한테 던져주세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마스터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거예요. 이건 제가 설명란에 또 올려둘게요. 제미나이 삼 점 영 입력창에 붙여놓고 가로 안의 내용만 내 상황에 맞게 바꿔주세요. 입력된 경쟁사 제품의 실제 리뷰 데이터를 분석해서 타겟 고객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내 상품의 구매 전환을 유도하는 설득력 높은 블로그 홍보글을 작성해줘라고 요청해 볼게요. 결과가 진짜 기가 막히죠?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제법 차가워졌죠. 이제 얼음 가득한 아이스 음료보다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차나 커피가 생각나는 계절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따뜻한 온도가 오래 유지되는 보온 텀블러 하나씩은 꼭 챙겨 다니시더라고요. 어때요? 시작부터 계절감을 건드리면서 후킹하죠. 그러면서 바로 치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겨울용 스텐 텀블러 성능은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죠. 바로 무게입니다.
자, 보셨나요? 경쟁사 리뷰에서 사람들이 불만이라고 했던 그 무게 이야기를 콕 찍어서 공감을 유도하고 자연스럽게 내 가벼운 텀블러를 소개하는 거예요. 이건 사람이 머리 쥐어뜯으면서 써도 한 시간은 걸릴 글인데 에이아이는 십 초면 끝납니다. 이 단계 블로그 썸네일 이미지. 우리 집을 스튜디오로 바꾸기. 자, 글은 나왔어요. 이제 사진이 필요하죠? 아, 근데 우리 집 식탁은 흠집 투성이고 뒤에는 빨래 건조돼 있는데 어떡하지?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나노바나나 프로 같은 AI 툴을 쓰면 우리 집 방구석이 순식간에 강남 스튜디오로 변합니다. 제미나이의 이미지 생성 버튼을 켜시고 판매하려는 제품 사진을 딱 첨부하세요. 그리고 아래 프롬프트에 가로 안의 내용만 내 상품에 맞게 쓱 바꾸시면 됩니다. 와, 어때요? 대박이죠? 오후 두 시 햇살이 차르르 비치는 감성적인 책상 위의 텀블러 사진. 이거 제가 직접 찍으려면 조명 사고, 책상 치우고, 소품 사고 난리 났을 텐데 단 삼십 초 만에 나왔어요. 이 사진 그대로 블로그 썸네일로 쓰면 됩니다. 저작권 걱정 당연히 없습니다. 에이아이가 지금 막 그려낸 거니까요. 삼 단계 숏폼 대본 삼 초 안에 사로잡는 훅. 요즘 대세는 숏폼이죠. 아까 쓴 블로그 글 그대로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숏폼은 호흡이 다릅니다. 글을 읽는 호흡을 영상을 보는 호흡으로 완전히 바꿔야 돼요. 특히 숏폼은 첫 삼 초, 이 삼 초 안에 시각적인 충격을 주거나 어? 내 얘긴데? 하는 공감을 못 주면 손가락은 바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준비했어요. 아까 제미나이가 써준 그 블로그 글을 가장 잘 팔리는 숏폼 대본으로 변환하는 변환 프롬프트입니다. 제미나이 삼 점 영 입력창에 붙여놓고 맨 아래 블로그 본문에 에이아이가 쓴 글을 붙여넣으세요. 자, 결과 한번 볼까요? 화면 연출, 길을 걷다가 텀블러 가방끈이 툭 끊어져서 텀블러가 바닥에 떨어지는 장면 연출. 자막, 아! 내 텀블러! 대사, 아, 잠깐만! 어때요? 서론 다 자르고 바로 사건 사고부터 보여주죠. 이렇게 시작해야 사람들이 멈춥니다. 정말 일 초 안에 시선을 확 사로잡는 흥미로운 숏폼 대본이 뚝딱 나왔습니다. 사 단계 다양한 시청각 자료 만들기, NotebookLM 활용법. 글 하나만 잘 써두면 노트북엘엠이 당신의 든든한 컨텐츠 제작팀이 되어줍니다. 텍스트 정보와 이미지를 입력하는 것만으로도 오디오, 기획서, 영상 가이드까지 확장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노트북엘엠에 들어가서 제품 사진과 숏폼 대본을 소스로 입력하세요. 첫 번째, 듣는 콘텐츠 오디오 개요 생성. 글을 읽기 귀찮아하는 고객이나 이동 중에 정보를 얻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라디오 방송 같은 오디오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연필 버튼을 누르고 형식은 요약으로 프롬프트 입력란에 텀블러를 판매하기 위해서 텀블러를 홍보하는 오디오 오버뷰를 생성해줘라고 작성하세요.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대용량 보온 텀블러는 정말 필수잖아요. 근데 여기다 물만 가득 채워도 무게가 거의 일 킬로그램에 달하거든요. 그래서인지 불안하게 들고 다니다가 끈이 툭 끊어지는 아찔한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첨부된 오디오 파일처럼 딱딱한 설명 대신 끈이 툭 끊어지는 아찔한 경험 같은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제품의 필요성을 들려주죠. 두 번째, 보는 컨텐츠, 매력적인 상세 페이지와 에스엔에스 카드뉴스 기획. 텍스트로 된 블로그 글을 고객들이 한눈에 이해할 수 있는 시각 자료로 바꾸고 싶으세요? 노트북 엘엠은 줄글을 분석해서 완벽한 시각화 기획안을 뽑아줍니다. 슬라이드 자료의 연필 모양을 누르고 원하시는 형식과 길이를 선택한 후에 생성 버튼을 누르세요. 와, 결과물 좀 보세요. 단순히 예쁘다가 아니라 제품의 철학을 보여주는 시각 자료가 완성됩니다. 제가 요청하지 않았는데도 따스함, 모던함, 기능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철학으로 나누어서 제품의 가치를 고급스럽게 설명하고 있죠. Winter Rose Pink라는 컬러에 담긴 스토리까지 시각적으로 풀어내서 소장 욕구를 자극합니다. 정말 놀랍죠? 이번에는 고객을 설득하는 피에이에스 구조를 카드 뉴스 형태로 기획해줬어요. 일 리터 텀블러에 물을 채우면 무게가 약 일 킬로그램나 돼서 작은 아령과 같다는 점을 수치로 시각화하고 오만 원짜리 텀블러가 망가지는 돈 낭비 상황을 보여주어서 위기감을 조성한 다음에 절대 끊어지지 않는 금속 고리라는 해결책을 임팩트 있게 제시하는 흐름을 잡아줍니다. 단지 이미지와 숏폼 대본만 입력했을 뿐인데 마치 전문 에디터가 기획한 듯한 고급스러운 상세 이미지와 클릭을 부르는 에스엔에스 컨텐츠가 순식간에 완성됩니다. 세 번째, 보는 컨텐츠, 영상 스토리보드와 이미지 가이드 추출. 릴스나 쇼츠를 만들 때 가장 막막한 화면 구성도 도움받을 수 있어요. 인포그래픽을 클릭하시고 방향 선택, 세부 정보 수준을 선택한 후에 생성 버튼을 클릭하세요. 삼 초 훅 단계에서 텀블러 가방끈이 끊어지는 충격적인 순간을 보여주라는 구체적인 시각화 지시를 받을 수 있죠. 끊어지지 않는 금속고리를 강조하고 두꺼운 패딩 위에서도 안전하게 멜 수 있는 모습도 기획해줬어요. 이를 바탕으로 우리는 고민 없이 숏폼을 제작할 수 있죠. 자, 오늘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와, 세상 참 좋아졌네 하고 그냥 영상 끄시려는 거 아니죠? 그러면 오늘 십 분 그냥 버리신 거예요. 복잡한 거 싹 다 잊으셔도 좋으니까 오늘 당장 컴퓨터 켜서 딱 세 가지만 해보세요. 먼저 데이터를 찾으세요. 네이버 데이터랩 셀러라이프 켜고 인기 있는 놈을 캡처하세요. 그리고 시키세요. 제가 드린 만능 프롬프트 복사해서 chatgpt나 제미나이한테 분석해라고 명령하세요. 그리고 만드세요.
나노바나나 프로로 사진을 뽑고 NotebookLM으로 상세페이지 기획안이랑 오디오 파일까지 받아두세요. 여러분이 지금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는 순간 실행력 빠른 누군가는 벌써 에이아이한테 일을 시키고 잠자리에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부족한 건 능력이나 감각이 아니었어요. 그동안 내 손발이 되어줄 빠릿빠릿한 도구가 없었을 뿐이죠. 이제 여러분 곁에는 에이아이라는 월급도 안 받고 불평도 없는 최고의 직원들이 생겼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뒷짐지고 지시만 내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고민이 생기시죠. 대본도 나왔고 사진도 있는데 정작 움직이는 영상 편집은 어떻게 하지? 프리미어 프로 같은 것도 배워야 되나? 절대 아닙니다. 편집 그것도 에이아이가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우리가 만든 대본과 이미지를 집어넣기만 하면 고퀄리티 쇼츠 영상이 생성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수익화 고민에 조금이라도 힌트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고 지갑은 채워드리는 더 미친 꿀팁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